공통된 부분이 많은 것도 천생연분이고 너무나 틀려.
음, 음, 음. 아, 반대로.
네, 반대로.
어.
이 부분도 천생연분으로 보여갈 수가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. 선생님, 오늘은 이 천생연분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, 우선 이 천생연분이라는 건 실제로 진짜 있나요?
네.
근데 왜 다른 사람들은 못 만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을까요?
못 만나는 게 아니라 눈치를 못 채고 놓치는 경우도 있겠죠.
어.
만나기는 쉽지는 않아요. 그야말로 천생연분이라는 게 네 글자밖에 안 되지만 그게 쉽지가 않은 그런 만남이에요.
음, 음.
인연이고.
음. 아, 이게 천생연분이라고 해서 무조건 서로 만나게 되는 게 아니라 만나더라도 그냥 지나갈 수도 있고 스쳐서 그리고 아예 못 만날 수도 있는 거다.
네. 그렇게 쉽게 만나면 천생연분이라는 게, 그죠?
음, 음,
어디 이렇게 단어가 주어지지 않겠죠.
음. 오케이. 그럼 이 천생연분을 저희가 또 알아보는 것도 되게 큰 또 좋은 방법일 것 같은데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? 천생연분을?
천생연분? 근데 이제 우리들은 알아볼 수가 있겠죠.
음,
우리들은 뭐 여러 가지를 보잖아.
음,
사주도 보고 성격도 보고 환경도 보고 미래도 조금 보고 하니까 아, 천생연분이다라고 우리는 얘기를 할 수가 있지만 본인들은 그걸 모르는 경우가 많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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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이제 우리들은 이제 여러 가지를 놓고 볼 때는 아, 요 정도면 천생연분이다 이러는 거예요.
음. 아,
천생연분이랑 또 내가 또 그럼 질문을, 천생연분이라는 거는 우리 피디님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천생연분? 그러니까 한 사람이랑 한 평생을 같이 살아도 뭐 지루하지 않은 뭐 그런 거 아닐까요?
맞아, 맞아. 그것도 천생연분에 들어가죠.
네.
응. 그게 쉽지가 않잖아.
음, 그쵸.
예. 사람과 사람이 만나가지고 성격이 틀리네, 뭐 환경이 틀리네, 뭐, 여러 가지 이유로 헤어지는 거잖아요.
음, 음, 음,
그런 것처럼 천생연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가 자꾸 플러스가 되고 서로 건강도 자꾸 좋아지고, 요런 것들이 있어야 천생연분이라고 할 수가 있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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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암만 이 뭐라 그러지? 궁합이라 그러죠.
음,
궁합이 아무리 좋아도 이 볼 수 있는 거가 서로가 만나면서 몸이 힘들어지고 병이 생기고 집안의 재물이 자꾸 쌓이지가 않고 나가고 시끄러워지고 이러면 아무리 궁합이 좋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천생연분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.
음, 음,
예, 천생연분이라는 거는 조건 없는 거예요.
음, 음,
조건 없이 그냥 이 사람만 이 사람과 평생을 같이 지내다가 보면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.
음, 음.
알 수가 없어요.
아, 그러면은 천생연분을 딱 처음 만났을 때 아니면은 천생연분이란 걸 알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분을 만났을 때 나타나는 징조 아니면 이런 알아보는 방법 이런 게 있나요?
없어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어려워요.
어, 아,
내가 쟤 보고 첫눈에 반했어.
음.
천생연분일까요?
아, 아니죠.
네, 그런 거야.
어, 같이 지내봐야 안다. 좀 몇, 아, 그래요?
지내봐도 모를걸요. 네, 같이 이제 진짜 백발이 되고 같이 그런 우리 가끔씩 TV에 보면은 노인네 부부들이 진짜 백년해로하고 잘 사시잖아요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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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사람들은 과정이 없었을까요? 헤어지는 과정, 힘들었던 과정이 없었을까요?
그쵸. 음, 있었겠죠.
그런데 계속 살고 있잖아요.
음,
그런 것들이 이제 천생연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, 그러면 옛날 어른들은 그럼 다 천생연분이겠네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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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할 수가 있잖아요. 그때는 그 시절에는 어쩔 수 없이 이 시대가 시대인 거기 때문에 그렇게 뭐 억지로 사는 거지 천생연분이라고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.
음. 아,
천생연분은 본인 애들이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.
아. 그럼 이런 천생연분의 부부들은 어떤 좀 공통점들이 있나요?
일단은 서로 기운이 되게 좋아요.
아, 서로.
서로가 얘랑 있으면 서로가 한 사람이 얘는 좋고 한 사람은 힘들어 이게 아니라 서로가 같이 있으면 기운이 좋아요.
아, 네, 네. 음, 음,
일단은 제일 알아볼 수 있는 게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게 그 부분이에요.
음, 음,
기분이 좋아.
음, 음, 음,
기분이 좋다라는 건 기운이 좋은 거고, 기운이 좋다라는 거는 모든 게 잘 풀릴 수 있는 대문이고.
음, 음. 그러면 이 서로 사랑하면 닮는다는 말이 있잖아요, 선생님.
네.
천생연분끼리는 그런 이런 성향이나 이런 것도 되게 서로 되게 닮은 부분이 많은 경우도 많나요?
다시 한번요.
그 천생연분의 상대랑은 서로 되게 좀 공통적인 부분, 닮은 부분이 많은 경우도 많을까요?
네, 두 가지가 있죠. 공통된 부분이 많은 것도 천생연분이고 너무나 틀려.
음, 음, 음. 아, 반대로.
네, 반대로.
어.
이 부분도 천생연분으로 보여갈 수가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음, 음,
그거가 왜냐? 내가 없는 거가 이 사람한테 있고 이 사람한테 없는 거가 이 사람한테 있으면 서로가 플러스가 된단 말이에요.
음, 음, 음,
상부상조가 된단 말이에요.
음,
그럼 그거가 기운이 두 배가 되겠죠.
음.
뭔지 알겠어요?
네네네. 아, 그러면은 이게 완전히 서로 같거나 아예 서로 성향 완전 다르거나 이런 것도 천생연분의 하나의 아,
잘만 사용만 하면 쟤랑 너랑 너무 안 맞아 이러는 게 아니라 쟤가 없는 부분 얘가 가지고 있네.
아, 음,
얘가 없는 부분 내가 가지고 있네. 우리 물하고 불하고 상극이죠.
음,
근데 물이 없고 불이 없으면 우리가 살 수가 없는 거잖아요. 있어 꼭 필요한 것들이거든요.
음, 네네.
잘만 활용하면 되는 거거든요.
아, 그쵸, 그쵸.
네, 그런 거와 같이 천생연분은 서로가 잘만 활용을 하면 두 배가 되는 거예요.
음, 음, 음,
뭐든지 두 배가 되는 거예요. 그렇지만 똑같은 사람은 좋기는 하지만 두 배가 될 수 있는 확률은 없겠죠.
음, 음. 오, 맞는 말씀이시네요, 선생님.
이해가 가나?
네, 네, 이해가 갑니다. 그럼 그런 것도 있잖아요, 선생님.
저 사람을 분명히 오늘 처음 봤는데 왜 이렇게 낯이 익고 어디선가 본 것 같은 사람이 있잖아요.
음. 음.
그런 사람들은 뭔가요? 그것도 천생연분의 또 징조일 수도 있나요? 어디선가 본 것 같은 사람.
있을 수도 있어요.
전생.
인연이 그냥 인연일 수도 있고, 천생연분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그런 할 수가 있어요지 맞습니다라고는 할 수가 없는 거죠.
어. 음. 음. 아, 무조건 100%는 아니다.
네. 예.
아.
그것은
음.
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누구랑 닮은 거거든요.
음.
<laughs> 근데
음. 그냥 뭐 내가 아는 사람이랑 닮은 거다.
내 엄마와 닮았거나 어디서 많이 그렇지만 또 전생을 또 우리도 직업이 이렇게 무당이지만 우리가 보는 것과 관상학적으로 보는 또 그분들과 또 전생을 보시는 분들의 한테로 가면 그게 또 전생에 또 인연이 있다라고 하겠죠.
<laughs> 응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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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렇지만 여기는 전생을 보는 데는 아니잖아요.
음.
그죠?
그쵸, 그쵸.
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뭐 그건 정답이라고 할 수 없지만 그럴 확률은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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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.
그리고 같이 있을 때 선생님이 매번 말하는 게 사람을 만날 때 같이 있을 때 편안한 느낌을 주는 사람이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건 천생연분이랑 같이 있을 때도 이런 편안한 느낌을 많이 받는 경우가 많겠네요.
네. 아, 맞죠. 그게 중요하다니까.
어. 어.
이 사람만 있으면 그냥 무엇을 해도 밉지가 않아.
내가 편안한.
근데 한눈에 꽂혀가지고 우리가 막 사랑하고 막 결혼까지 갔는데 어느 시기가 되면 꼴 보기 싫단 말이야.
음. 음.
저것도 꼴 보기 싫고 저것도 꼴 보기 싫고.
음.
근데 천생연분은 그런 그 강도가 약해요.
음.
그럴 수 있고.
음. 음. 아, 같이 있을 때 편안한 느낌을 받는 사람.
편해요. 아, 편해요.
아, 그거 되게 중요한 말이네요.
중요하죠.
아.
그냥 평생 그냥 사랑을 하고 사랑을 받고 요게 살아가는 게 천생연분이에요.
음.
네.
맞습니다, 선생님. 이렇게. 그러면 이게 점사를 보면 선생님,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 내 천생연분인지 아닌지 나오나요?
음. 음?
아, 안 나와요? 점사로도 안 나와요?
예, 그냥 그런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아, 요렇게 요렇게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하는 거예요.
어. 어. 어.
이 정도면 천생연분이다.
아.
너희 둘이 이렇게 천생연분이라는 거는 천생연분이라는 단어는 솔직히 뭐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.
만들어가는 거다.
그렇기 때문에 천생연분이라는 우리 기준에서 보는 거지.
아, 천생연분입니다. 아니다. 이게 아니라는 거죠.
아, 그렇죠. 이 정도면 천생연분이다.
아. 아, 그 정도 나온다.
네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응, 응, 응.
그러면 자신이 지금 만나는 사람이 천생연분인지 아닌지 궁금하신 분들, 혹은 내 인연 언제 찾아올지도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적인 상담 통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네요, 선생님.
그렇죠.
알겠습니다. 지금 오늘 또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